칩스앤미디어 저점에서 거래 폭발, AI 영상 IP의 반격이 시작됐을까? 2025년 12월 5일 종가 기준으로 칩스앤미디어 차트, 모멘텀 AI 반도체 스토리를 보고 스윙 매수 손절 익절 포인트를 정리한 분석입니다. 오늘 기준 가격은 1만 8,370원. 단 하루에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눌려있던 구조에서 강하게 튀어 오르고 있습니다. 칩스앤미디어는 영상 코덱 기반 AI 저전력 IP를 글로벌 팹리스 AP 업체에 제공하는 회사죠. 재고 조정이 끝나가는 반도체 업황과 함께 실적 회복 기대가 다시 살아나는 구간입니다. 차트상 1만 5천원대 장기 지지를 지키고 반등한 이후 스윙 기준 매수는 1만 7천원, 1만 8천원 초반, 손절은 1만 5천 3백원 이탈, 익절은 2만 2천원, 2만 3천원 구간이 첫 목표입니다. AI 엣지 반도체 수요가 살아날수록 탄력이 붙는 구조예요. 오늘 흐름은 단순 돌림이 아닌 의미 있는 매집 신호에 가깝습니다. 방송에 나가는 모든 투자 분석은 개인적인 견해이며 절대 매매 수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고 그 손실은 투자자에게 귀속됩니다.